뭉치야. 아, 오늘 하루 종일 너무 잔다. 엄마랑 좀 놀자, 놀아. 응? <laughs> 뭉치야, 네 동생은 저, 저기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귀 쫑긋쫑긋. <laughs> 이거 어디? 코코야. 나중에 폭 들어가 있네, 폭 들어가 있어. 코코야? 코코야? <laughs> 코코야. 얘 무슨 저 블랙버거 그거 같은데. 이 숨숨집 싫어서 처음에 안 들어가더니 그냥 이렇게 잘 들어가서 토끼 끌어안고 자는 거야. 응? 코코야. 코코야? 눈만 까딱까딱. 아이고. 뭉치야. 에잉, 귀여워. 아하, 귀여워. 우리 코, 코, 뭉치, 코. 아, 애기 때랑 이렇게 똑같아. 진짜 똑같죠? 애기 때랑. <laughs> 귀여워. 뭉치야. 아, 귀여워. 어떡해. 코, 코. 음, 애기. 베네짓 한다, 베네짓. 아직도 베네짓 해. 나이가 열아홉 살인데 베네짓 해. 계속 자, 엄마. 계속 자. 슈. 코코야. <laughs> 블랙버거, 치즈버거, 블랙 치즈버거냐, 이거. <laughs> 블랙 치즈버거야? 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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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. 으악, 숨숨집에 털 좀 봐. 코코야, 좀 일어나 봐. 아우, 편해, 이제 편해. 발. 어휴, 생선 깔고 있어? <laughs> 일단 좀 일어나서 엄마랑 놀자. 응? 어. 자, 또 자. 일단 엄마랑 놀자.